알릭스파트너스가 올해 한국 자동차 시장이 13 소한 153만 대 규모에 그칠 것으로 전망했다. 사진 뉴스1 올해 국내 자동차 시장 규모가 13 그라들어 150만 대 수준에 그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다. 글로벌 컨설팅 업체 알릭스파트너스는 최근 글로벌 자동차 산업 전망 불확실성 대응 보고서를 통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자동차 산업 여파를 분석했다고 17일 밝혔다. 올해로 17회째를 맞이한 이 보고서에 따르면 국내 내수 자동차 판매량은 지난해에 비해 13 소한 153만 대에 그칠 것으로. 한국자동차 산업협회는 지난해 국내 자동차 신규 등록 대수를 179만 5,134대로 집계한 바 있다. 알릭스파트너스는 코로나19 사태로 올해 자동차 판매량이 7,050만 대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2019년을 기준으로 올해부터 2022년까지 세계 자동차 판매량이 최대 3,600만 대 감소할 것이라는 분석이다. 국내 자동차 시장의 경우 북미와 유럽 수출이 대폭 감소하지만 개별 소비세 인하와 업체별 신차 효과 등 긍정적 요소도 있어 내수 판매 변동성이 클 것으로 진단했다. 보고서는 이와 함께 자동차 부품 업계도 심각한 재정 악화를 겪고 있다고 지적했다. 알릭스파트너스는 세계 곳곳에 내려진 봉쇄령, 더딘 경제활동 재개, 소비심리 및 고용 위축 장기화로 지난 3월부터 세계 자동차 부품 업계에 721억 달러 약 86조 8,744억 원의 신규 부채가 발생했다고 설명했다. 알릭스파트너스가 세계 자동차 판매량이 급감할 것으로 내다봤다. 사진 알릭스파트너스. 알릭스파트너스는 2019년 기준 자동차 제조사들의 투하자본 수익률 ROCE는 2015년 대비 평균 47, 부품사들의 경우 평균 36 락했다며 자동차 제조, 부품 업계는 코로나 사태 이전부터 심각한 재정 상태를 겪고 코로나19 사태가 재정 악화를 더 가속했다고 평가했다. 특히 알릭스파트너스가 부채 비율, 운전자본, 투하자본 수익률 ROCE 등의 지표로 분석한 결과 지난해 기준 자동차 부품 업계 총 매출의 6% 차지하는 기업만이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것으로 조사됐다. 기업의 50, 고위험 43 및 부실 7비 상태라는 진단이다. 알릭스파트너스 서울사무소 박준규 부사장은 코로나19 여파에 따라 완성차 및 자동차 부품 공장 가동이 중단되고 수요 또한 급격히 위축돼 생산과 수출은 여전히 어려울 전망이지만 한국은 코로나19 조기 종식과 내수 회복 가능성도 있다고 이어 단기적으로 정부 지원책이 필요하고 중장기적으로 공급망 재구축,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한 포트폴리오 구성 등 종합적인 의사결정이 요구된다고 덧붙였다.
알릭스파트너스는 2025년까지는 세계 자동차 시장이 최고 판매량을 기록했던 2017년 수준으로 회복되기는 어렵다고 분석했다. 다만 국가별로 회복세가 달라 중국이 가장 빠르게 회복돼 2,300만 대 판매를 달성하고 뒤이어 미국이 1,360만 대, 유럽은 1,410만 대의 판매량을 기록할 것으로 관측했다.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sesung@hankyung.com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오픈 at 한경.